치앙마이에서 3개월 살기 위해서 가방 요 두 개 끝. 그리고 청소는 다 끝내놨고 집을 많이 비워야 되니까. 세관 통관했고 짐이 다 합쳐보니까 9kg, 7kg, 3kg 해서 총 19kg, 19kg인 것 같아요, 무게가. 근데 갈 때는 저희가 제주항공으로 가서 19kg 상관이 없는데 베트남에서 치앙마이 갈 때는 7kg 비엣젯이라서 무게를 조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보니까 맨날 와도 맨날 까먹네. 그때 이쪽으로 내려왔던 것 같은데. 45번이랑 44번 사이로 올라갔었는데.
맨날 까먹어.
그러니까요. 제 카드는 다 있지? 맥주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오, 신기해, 신기해. 딱 정량만. 라운지의 꽃은 뭐죠?
맥주죠.
라면이죠. 라운지의 꽃은 라면이죠.
진짜 맛있게 국물 잘했죠.
최고예요. 새벽 1시라서 피곤해서. 610m야?
12년.
보기보다 깨끗한데?
생각보다 큰데?
아니, 크고 깨끗해.
이게 지금 몇 개가 연결돼 있는 건가?
10이 여긴데?
<gasps> 욕조도 있고. 근데 뭐 보기보다 깔끔한데? 샤워할 때 빨개 벗고 있어야 되는 거?
근데 이게 자기야.
VPN, VP뱅크 익스프레스에서 얼마 찾는 거예요?
500만 원.
500만 동? 어차피 우리가 뭐 3일 있을 거니까 그 정도면 물건 살 거 아니면은 남는데 우리가 물건 오늘 사야 되잖아.
응.
돈.
잭프루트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자기 아까 도넛 있다.
뭐?
그거 앙금 들어있는 거.
여기는 거의 초창기 호객행위를 엄청 하는데? 1층은 저긴가 봐. 먹는 거랑 그런 거 있고.
석가도 있다.
응?
석가.
석가가 뭐야? 아, 저 부처님 머리처럼 생겼다는 거?
그 스님 머리처럼 생겼다. 석가.
인형도 있고.
응.
여기는 뭐 인형 파는 집에서 과일 팔고 과일 파는 집에서 인형 팔고 뭐 이러는 거야?
아, 이거 이름이 뭐였는데? 나 이거 이름도 다 까먹었어.
여기 그냥 일반 생활용품 파는 이 동네 시장 같은 느낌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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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우리 이쪽 옆에 건물도 가야 되는데?
오징어채다. 오징어채.
우리 옆에 있는 건물도 가야 되는데?
어,
여기 안에도 있는 거네.
어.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있다 그래.
개미지옥이야?
재미지.
콘마트.
응. 어. 저 안에는 다 식당들이라 그랬거든?
그래?
응, 응,
그래, 한번 이따가 한번 가보자. 뭐 핸드폰 여기 또. 우리의 목적은 딱 크록스 두 개, 가방 이런 거잖아.
응, 응.
근데 좀 돈을 1,000원, 2,000원 더 주더라도 좀 퀄리티가 있는 거를 사야 되지 않을까.
알았어. 아, 저는 찬성이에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어차피
응, 응, 응.
태국 가면은 태국은 크록스 비쌌어.
어, 맞아, 비쌌어.
그래서 베트남에서 사야 되고,
응,
여기는 현지인들이 많지 외국 저 뭐지 관광객이 많지는 않네.
응, 응. 여기는 그렇다 그랬어.
아직까지는 시간이 그런가?
그래도 오긴 와. 그 조금 다낭을 이렇게 한 번 온 사람들도 있지. 한 번 오면 어떻게 돼? 맨 처음에 바나이랑 이런 데 다 가잖아. 호이안 후에를.
어.
응. 근데 그 다음부터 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가본 데를 하나씩 가는 거야.
와, 여기도 크다.
한 시장보다 크다 그랬어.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 중간에 이렇게 쓰레기통도 있고.
그러네.
쓰레기통은 좋다.
여기 식당들도 있고.
어,
내가 봤을 때 여기 고기나 이런 거 파는 거라서 자기 가면 냄새 날 것 같아.
어. 다낭 좀 어려워.
한번 가볼래? 모자는
모자 내가
가방에 넣어야겠다. 가방에 넣어. 잘 넣어봐. 선글라스도 같이 넣어야 되니까.
얘를 닫아야 되는 거지? 한쪽만 닫으라 그랬지?
여기 식당들도 쭉 있네.
참 야채랑 이런 게 좋아, 그지?
식당들 쭉 있고, 여기는 원천적인 고기를 파는, 생선 고기 원자를 파는 데고, 여기는 그러니까 한쪽으로 우리나라처럼 뭔가 한쪽으로 몰려 있는 건 아니고 다 뒤죽박죽 있는데,
음, 생선이랑 고기랑, 음. 잘 돼 있어. 우리가 여기서 운동을 하는 워밍업을 좀 준비를 해야 돼.
무슨 워밍업이요?
그동안 너무 안 움직였잖아요, ssongderella.
아, 그럴 수 있지.
응. 안 그래요?
맞아요.
어.
여기는 우리가 관광으로 살 수 있는 품목은 아니고 안에 들어가 봐야겠다.
여기가 지포 이런 거를 많이 파는데 진짜 맛있다라더라고.
근데 우리가 이걸 다 먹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먹을 수도 없고 못 갖고 가.
그리고 튀겨서 삶아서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안 돼. 이게 뭐 오렌지?
어. 롱간이도 있고. 구아바.
테이프. <laughs> 테이프.
어? <laughs>
태국에서는 구하기도 쉽지 않은. 아, 구할 수는 있지.
그러니까.
근데
근데 너무 비쌌어. 콩류랑 과일들이 배도 있고 이게 감이랑 여기서 이게 진짜 바나나가 정말 맛있게 잘 돼 있다.
그러게. 바나나 꽃이 폈네.
어.
바나나랑 아니면 망고랑 이렇게 사서 가자. 막 이따가. 왜냐면 식당 가서 먹어. 꽃시장인가 봐.
그런가 보다.
먹어야 되니까 우리. 끝났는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이게 우리 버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자.
어.
여기도 뭔가 개미지옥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러네. 강간 보아. 꽃이 너무 예쁘다.
여기가 식당인가 봐.
어, 그러네.
깔끔한데? 우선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 지금 밥 먹을 게 아니니까.
Hết đó mà nhỏ tôi cho máy mà dài vậy sợ.
내 생각에 여기 도멘 같아.
Ngày hôm qua tôi đem cắt mấy cái áo đầm.
It's okay.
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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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ê.
It's okay. 귀여워.
이렇게 주나 봐. 주는 거 먹지 뭐.
이쪽에 앉아, 이쪽에, 이쪽.
해 먹어보지 뭐.
그러니까. 이거는 야채는 공짜로 주는 것 같고, one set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국수랑 고기랑 해서 주는 건가 봐.
응. 어.
이거 싸먹는 건가 봐.
아, 이거 우리 못 먹는 건데.
아, 그래?
응.
근데 맛있어. 땅콩 냄새 나는데?
그래? 이거 자기 여기 손 닦어. 아, 이게 나오나 봐. 아, 됐다.
One set이면 나는 안 줘?
이거 나눠 먹는 건가 봐.
아, 그래? 자기 하나 싸라.
찹스테이. 어? 맞다.
<laughs>
아, 그걸 같이 하는 거래. 아,
싸봐. 그래서 하나만 싸는 거 보고 나는 영상을 끄겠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손놀림 겁나 빨라졌는데?
<laughs> 이제 먹는 거 앞에서 좀 빠르잖아. 아,
아, 돌돌 말아서 찍어서 먹으래.
아, 그래? 돌돌 말아서?
말아. 그 다음에 이제 찍어서 먹는 거지.
아, 나 이거 찍어서 먹으면 돼.
나 자기 먼저 먹어. 내가 이거 찍을게. 먹을만해?
응.
오케이.
치앙마이 닭이랑은 크기가 엄청 차이나.
<gasps> 닭다리가 엄청 크네. 사이즈가 이 정도만 한 거니까.
어,
와, 닭다리 하나 얼마야? 600원, 700원, 한 800원, 750원, 800원 하네.
7, 700원. 그릴 돼 있는 거고.
그래? 근데 사이즈가.
와, 닭이 어쩜 이렇게, 이게 지금 사진으로 안 담아지는 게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엄청 큰데?
그 자기 이거 봐. 허벅지 살이랑 해서, 우와, 와.
허벅지 반마리네. 그럼 차라리 저거 닭다리 먹는 이거 먹지. 이거 19,000, 2만 동이고 저거는 14,000원, 15,000원 동인데 이거 먹지. 저거 누가 먹어?
2만 동이면은 1,100원이야.
얘는 다리 살이 없고,
자, 이거 다리가 있잖아, 옆에.
근데 뼈 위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기 봐봐. 이게 자기가 1,100원이야, 1,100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엄청 비싼 거 먹고 왔구나.
<laughs> 여기서 먹었으면 자기야 배 터지게 먹고도 남았을 거야. 여기는 도시락. 여긴 도시락이네. 옥수수다. 자기 좋아하는 거. 500원밖에 안 해.
옥수수, 야, 고구마보다 옥수수가 싸.
옥수수 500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 속상하다. 어떡해. 이따 저녁에 와야 되나? 이따 안 와.
이때 저녁에 한번 가보자.
자기야, 이거 도시락도 이렇게 해서 팔어.
그러네.
어.
괜찮네, 이것도. 이따가 저녁에 와서 장 보고 가자.
자기야, 이거 반미 안에 소세지 들었고 이러는데 1200원, 600원, 700원 뿐이 안 해.
그러네. 어, 너무 싸다.
야, 우리 아까 눈탱이 맞은 거였구나.
베트남 너무 싸네, 여기? 그러니까.
야, 소스도 마음껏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눈탱이 밤탱이 맞았네. 아, 참나.
첫날 먹은 음식 이렇게 자기야, 우와.
우와, 이거 2만 원밖에 안 해? 2만 원 맞지?
응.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이거 우리 먹었던 거, 한국에서 먹었던 거 뭐지?
이게 아롱사태?
어.
어, 아, 여기서 지금 아롱사태는 안 보이고, 와, 근데 어디,
거의 2만 원이니까 괜찮네. 이거를, 저기야, 이거를 사면 이거 먹는 건가? 아니고.
이걸 해서 먹을 수 있나 봐. 이거를 먼저 고르래. 근데 계산하래. 이걸 갖고 와서 여기 와서 먹는 건가 봐.
근데 이걸 데워지나?
어, 그런가 봐.
은박지인가? 플라스틱인데? 은박지가 아닌데? 여기도 이렇게 도시락 있고.
어,
싸다. 3,000원.
우리가 아까 먹었던 게 이거야.
1,500원.
우리 오늘 눈탱이 제대로 맞았는데?
그래요.
시골에 가서 야, 과일이야.
그래요. 과일 하나 사. 가면서 먹을 만한 거.
그러니까,
1,000원밖에 안 하잖아.
그러니까,
괜히 손 저기 하지 말고.
그러니까,
구아바 먹고 싶다 했으니까 빨간 구아바 있는 거 이거랑 이거 여러 개 있는 거 사가지고 먹으면 되지.
어,
1,000원밖에 안 해, 자기야.
그러니까. 이거 빨간 거 있지?
어.
이걸 먹어야 되겠다.
그래요. 망고.
이게 망고가 그 시큼한 망고야.
그러네.
달콤한 망고가 아니라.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계산 어디서 해? 계산 여기 아니야? 먹는 거면 여기, 이거 먹는 거면 여기서 하는 거 같은데?
야, 이것도 이렇게 있다.
여긴 1,200원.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양이 많지 않나?
600원. 아니, 다 먹어.
그래?
후식으로 가서 먹고 가자. 계산해, 여기. 계산 여기서 해. 2만 동밖에 안 하니까. 그거야. 아, 여기서 먹을 건데?
Em có thêm một hai
그래서 여기 찌개 여기 있어. 먹고 할 거 아니야?
먹고 갈 거야.
일로 와.
야, 이거 핸드폰 충전하는 데도 있어.
그러니까요. 아, 자, 먹어보자. 여기 있어요.
사진 찍어야 돼.
여기 있어요. 2만 원, 1,000원밖에 안 하는.
응, 와. 태국 너무 비싼 거였네. 그치, 자기?
그러니까. 아니, 태국을 떠나서 아까 우리가 점심 먹은 거 눈탱이였네. 완전 눈탱이였네.
완전 좋대.
몇 배야? 5배.
그러니까 원래는 15만 동에 돼야 돼.
5배 눈탱이 맞았네?
어쩔 수 없. 5배까지는 아니고.
먹어도.
하루가 행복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바가지도 안 까고. 그리고 되게 깔끔해.
위로 올라가 아니면 가.
일반 용지 밑에 파는 것도.
그러네. 우리 아까 전에 얻어 먹은 건데 절로 앞으로 못 가고 도망가야 되는 거야?
뭐, 위로 가야 되나?
<laughs> 위로 가. <laughs>
나가.
이게 마트가
응.
<clears throat> 거의 우리나라 수준이야. 가격은 옛날 80, 80년대 가격이고.
응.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여기 10,000원인데 태국은 5,000원부터 시작하고 왜 그러는 거야? 그지?
보통 왜 물가에 잣대 보면 우유랑 콜라 뭐 물 이런 거 보잖아.
응.
아, 볼까?
요거트도 봐봐.
요거트도 우리가 태국에서 먹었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아니, 그 달랏 거잖아. 달랏 거잖아. 우리 그때 얼마나 맛있게 먹었어.
종류도 많아. 요거트 종류도 많아.
그러니까. 요거트도 싸고.
요거트도 싸네.
우유도 2,000원이고, 우리 거기 4,000원이잖아. 또 어떻게 우리 태국에서 사는데. 할 수 없죠. 그 요즘에 우리나라는 1리터를 파는 게 없잖아.
<clears throat> 엘리베이터 있다.